중학교에 현무암 판석 오십 티를 깔고 왔습니다. 오십 티란 두께가 오십 밀리미터를 말하는데요. 이런 경보행용은 삼십 티, 삼십 밀리미터를 많이 쓰시는데 과감히 오십 티를 사용했습니다. 삼십 티는 바닥을 파거나 보강 작업을 해야 할 수도 있다고 해요. 오십 티는 무게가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그냥 땅 위에 얹어도, 어, 괜찮을 수 있다고 합니다. 실질적으로 깔아보니까, 어, 튼튼하니 잘 됩니다. 이제 비가 오고 그러면 이제 스스로 자리를 또 잡아가는 그런 장점도 있겠습니다. 이렇게 부정형이 있고요. 모양이 이렇게 가지각색이에요. 이 네 개가 일 제곱미터, 일 헤베라고 하죠. 네 개가 일 헤베고요. 그 보통 네 개씩 팝니다. 한 개씩은 안 팔고 네 개씩 일 헤베씩 팝니다. 이렇게 깔아 봤는데요. 꽤 무겁습니다. 이 네 개 중에 하나가 유독 큰데요. 유독 큰 게 한 사십 킬로그램는 되는 것 같아요. 꽤 무겁습니다. 세 개는 좀 들을만한데, 어, 이, 이, 이 큰 거 있잖아요. 어, 이거는 진짜 둘이 들어야겠습니다. 현무암 판석 좋아하시면 한번 깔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